어제 기사가 떴었어요. 갑자기 그 트레이드를 한다고. 예. 자칭, 예, 아까 도망갔어요. 예, 아까 한참 전에 도망갔어요. 그 토이님이, 토이님 맞아요? 예, 닉네임이. 그 토이님이 대꾸 안 해주니까 <laughs> 좀 이따가 도망. 예. 자, 잠깐 말씀드린다면은 그 기사가 났었어요. 젊은 투수 한 명과 대형 내야 선수를 트레이드하기 위해서 내놓았다고. 예. 그러나 이제 김성근 감독님을 만나서 물어본 결과 그것은 사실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그 네이버 기사를 봤는데 어제 그 범벅 기사가 나오고 나서도 계속 그게 달려 있었어요. 그 내놓았다. 예. 트레이드를 할 것이다, 한화가. 예. 추측성 보도잖아요. 그런 거는. 예, 실제로 뭐 트레이드가 되면 뭐 저야 좋긴 좋은데 요런 거짓 기사 같은 경우는 안 썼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예. 그 기자 악의 기사를 올리는 기자라던데요. 예, 한화팬을 말로는. 아, 그래요? 예. 그 뭐더라, 그 막 그것도 있었잖아요. 코치하고 선수가 싸워가지고 외국인 투수가 안 나온다 부터 그 기사인가요 혹시? 예. 있는데, 자, 푸파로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여포와 철구. 예. 그때 당시에는 무슨 제가 얘기를 했었냐면은, 철구랑 여포가 그 불닭볶음면 5개 빨리 먹기 푸파를 했는데, 생각보다 조금 속도가 느렸고, 예. 왜냐면 저도 5개를 먹었었기 때문에. 그리고 문제가 됐던 게 뭐냐면은 그 철구가 이기면은 이제 여포가 무릎을 꿇고 형님이라고 하는 거고, 그 철구가 지면은 원래 형인 그 여포한테 무릎을 꿇고 형으로다가 모시겠다라고 하는 조금 한쪽에게 유리한 그 벌칙이었죠. 예. 맞아요. 82, 518 폭동. 예. 아, 그거를 거기 심판을 받던 난닝구라고 하는 그 깡패 출신의 그 BJ가 있어요. 그 사람이 518개가 터지니까 그 사람이 드립을 했어요. 방송 도중에. 518 폭동이죠. 막 요런 식으로. 예. 일베 성향이 있는 시청자가 그 별풍을 쐈거든요. 근데 그걸 그대로 그냥 그 본인 스타일대로 읽어가지고 논란이 됐었죠. 예. 유신을 따라하진 않는데 그분 자체가 좀 방송을 따라해달라고 방송에서 얘기를 하고 있죠. 20만 명 중에 한 명밖에 없다고. 예, 그래서 문제가 되는 부분은 아닙니다. 제가 설사 따라한다고 해도. 예.
그냥 한데요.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공기에서 승무원이 짐을 올리다가 머리를 건드렸다고 합니다. 예. 그러자 그 고객은 너도 똑같이 해줘야 돼. 너 머리 대. 나 때릴 거야. 막 이러면서 굉장히 흥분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예. 그러자 거기 있던 사무장인가요? 예, 사무장님이 차라리 날 때리세요. 제 직원 때리지 마시고 차라리 절 때리세요. 굉장히 아름다운 상태였습니다. 아름다운 엔딩이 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였는데, 그래? 너 일로 와. <laughs> 예. 그래? 너 일로 와. 이러면서, 예, 사무장님을 때렸다고 하고요. 결국에는 경찰에 붙잡혔다고 합니다. 예. 자, 선글라스에 관한 얘기는 공지사항 한번 확인 부탁드릴게요. 예. 자, 옌, 여인은 뭔지 모르겠고요. 네. 자, 개인적으로, 예, 그 뉴스를 봤는데, 재혼한 엄마가 보고 싶어서 아들이 찾아갔대요. 어린 아들이. 근데 찾아오지 말라고 칼로다가 가슴을 찔렀대요. 예. 요게 지금 현실입니다. 예. 재혼한 엄마가 아들이 찾아왔는데 찾아오지 말라고 칼로다가, 물론 이제 고의적으로 이렇게 찔른 건 아니지만 칼로다가 휘둘렀다는 것 자체가 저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들은 엄마의 처벌을 원치 않는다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글쎄요, 나라가 점점 개판으로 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 기사 보고, 예. 맞습니다. 예. 과거에는 이제 뭐 정말 그 자식들만 좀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부모님들도 좀 냉정한 경우가 많고요. 예, 본인이 살기 위해서, 예, 자식을 궁지로 내몰는, 그리고 이제 보고 싶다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는 요런 말, 요걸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그 계모도 자기 보고 싶다고 온 아이를 칼로다가 위협하지는 않거든요. 예. <clears throat> 그게 뭐 여러분들이 봤을 때, 에이, 계모 요즘에 폭행하고 막 애 죽이는 사건 많잖아요. 그렇게 얘기하는데, 모든 계모가 근데 자기 보고 싶다고, 예, 자기가 보고 싶다고 온다고 해서 그렇게 이 아주머니처럼 하진 않거든요. 예. 그러니까 실제 친부모님은 당연한 거고, 계모도 그렇게 하긴 쉽지가 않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예.
그쵸. 하물며 친자식을. 그럼요. 예. 나는 내가 뭐 계모는 아니지만 내가 계모더라도 내가 싫어하는 아이라고 해도 내가 보고 싶어서 왔다고 하면 나는 그러지 못할 것 같아요. 솔직히. 예. 뭐 좋아하지 않으면서도 이제 밥을 차라리 해줄 것 같아요. 예. 밥을 해주면서 이제 뭐 마음에 없는 소리로다가 그래 그 잘 지내고 약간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양심이 찔릴 것 같아요. 내가 계모라고 하면은. 엄마의 처벌을 원치 않는다는 게 더 속상해요. 그렇죠. 예. 근데 우리도 그렇지 않겠어요? 우리 솥불 장군님, 드라피님, 저희도 근데 그럴 것 같아요. 솔직히. 예. 왜냐하면은 내가 보고 싶어서 갔으니까 자식 입장에서는, 예, 좀 처벌을 원치는 않을 것 같아요. 예. 뭐 칼을 뭐 찔렀다고 해도, 예, 저 부모님인데, 예. 이게 쉽지가 않아요. 생명을 위협을 시킨다고 지금 고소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렇지 실제로는 그 친가족을 그 처벌을 하는 경우보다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처벌을 원치 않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